자, 삼십삼 번 해봅니다. 자주 안 나오는 공식인데 여기서 그래서 줬나봐. 이렇게. 못 풀까봐. 혹시 못 풀까봐. 어? 이렇게 요 공식 자체를 적어줬어. 그거 가지고 이걸 푸세요. 이렇게 돼 있어. 된 거죠? 그럼 이 모양이랑 얘를 어쨌든 맞춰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잘 안 맞춰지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치환할 걸 생각해야죠. 누구 치환할까? 첫 번째. 누구 치환할까? X. 백 치환할까? 백.
응.
백을 X로 치환해보자. 되겠지? 그럼 저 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x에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일, 밑에 거는 x 플러스 십일에 십일. 어, 맞네? x 플러스 십일 맞네? X 플러스 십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됐지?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문제가 풀려 안 풀려?
안 풀려.
이게 안 풀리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잘 생각해봐. 이걸 전개해봐. 얘가 뭐가 되는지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.
응.
맞지?
어, 맞네.
몇 번이었지? 삼십삼 번이야?
네.
어, 그런데 이렇게 하면 위에 거는 뭔가 있어. 근데 밑에 게 아무것도 안 되잖아. 이렇게 하면. 그래서 발상을 전환합니다. 다시 풉니다. 다시. X를 십이라고 한번 놔보자. 왜냐면 네 제곱 사용할 거잖아. 네 제곱 사용할 거잖아. 그러니까 x제곱에서 끝났으니까 x를 십으로 한번 잡아보자고. 그럼 제일 앞에 있는 게 뭐야? 십의 제곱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, 네.
맞지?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x제곱이 되는 거죠. 뒤에 건 x제곱 더하기 일 되는 거 보여?
어, 맞네.
어, 우와.
이해됩니까? 발상의 전환. 다른 말로 틀려도 된다는 얘기야. 한번 틀리고 나서 배워도 돼. 밑에 거 백십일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X제곱 플러스 십.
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죠.
아, 네.
백십일이.
와, 저렇게 되나?
이해되죠? 위에 건 얼마야? x 네 제곱 플러스 x제곱 더하기 일. 이거 이거 약분되죠?
어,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일.
x제곱 마이너스 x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.
플러스 일.
우와.
이거 계산하면 답이죠.
저, 저, 이거.
네.